아니. 이게 뭐야? 아니, 시간 기다리셨어요?
딱 4시간 됐네요. 4시간.
4시간, 4시간 뒤 품절됐죠?
럭키드로우 없고, 음료 없고, 디저트 없고, 전시회 보러 온 사람 돼버림. 보이나요?
어, 보여.
짜잔.
쭈잉, 왜 버려?
아직 버리지 못한 상추. <laughs> 못 버리지.
어, 버리지, 안 버리지. 저긴데. 품절인데도 다 전시를 기다리네. 아, 귀여워. 이것도 귀여워. 네, 저 안쪽으로 좀 부탁드릴게요. 가는 거야, 우리?
못 들어갈 것 같은데.
<laughs> 벽이나 찍고. 어, 벽에 내가 보여. 더러워, 시야가. 아, 시원해. 럭키드로우. 귀여워.
예쁜 몇 개 필요하세요?
얼마 안 남았어, 나 촬영. 6,000원 결제해드릴게요. 예쁜 마카롱 몇 개 필요하세요? 두 개요? 헐, 진짜네. 다 sold out, sold out, sold out.
내가 또 먹어보고 싶었는데.
내일 먹으면 되지.
먹을 수 있을까요?
컵홀더도 못 봤어. 난 컵홀더도 없는 불쌍한 여자가 돼버렸어.
귀엽다. 와.
그림이 똑같나? 너무 이쁘다. 와, 미쳤다, 진짜. 어딨어?
여기 목걸이 여기 아니고. 백현이가 샀던 반지, 목걸이, 목걸이 아마 두 개.
두 개요?
론다리랑 두 개 겹쳐서 샀잖아요.
저 잘 몰라요.
근데 이쁘다. 어쩔 수 없이 사야 된다.
사진은 똑같네?
이러니까 애들이 안 나오지.
이곳이 천국이구나. 근데 그 영수증도 없는 건가?
위에 있는 게 걸려 사진은?
영수증 마감.
마감인 것 같은 영수증. 잉크가 다른 거 아닐까? 용지가 없던가. 어, 여기 뭐, 아, 이거 메시지 쓰는 거다.
아니, 누가 가져갔을 거야.
근데 그러면 올라오지 않았을까? 그냥 영수증 어디다 놨니? 이런 카페 물건은 안 나왔겠지? Happy Baekhyun birthday.
근데 이거 너무 후회해요. 원래 후회해요?
나 다 뒤지고 왔어. 근데 없더라, 영수증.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쁜데. 없는데?
뒤에 언니.
어, 진짜네? 뭐야? 꽝! 없겠지.
게다가 있는 것도 없고.
아니, 영수증 어딨냐고.
영수증이 허락하는 되어 있고.
아, 저 미니언즈 개귀여워. 아, 미쳤다, 이거 진짜. 우리 이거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토레이 피스.
혹시 바닥에서 토끼 모자 없으셨어요? 아, 네.
사람 있으면 토끼 모자 많은데? T, P, 이게 뭐야? P,
귀. 귀 물결.
귀여워. <laughs> 너무 예쁘다.
왜다야?
너무 커. 우유야. 귀여워. 어서. 어떡해. 아, 귀여워. 아, 미쳤다, 이거 진짜. 겁나 청순해. 이거 엄 써있나? 진짜 잘생겼다. 집에 걸고 싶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미쳤나봐. 왜 이렇게 나와? 너무 귀여운데? 너무 예쁘고. 헐. 너무 예뻐. 아, 뭐야, 옆에.
아직 안 가셨는데?
네, 상황 알게 되면 어떻게 알려드릴게요. 네, 연락 좀 알려드릴게요. 어떡하지? 나 이제 가야 되는데.
진짜 이쁘다 이거. 미쳤다. 어떡해? 너무 예쁜데? 나 눈싸움 개잘해.
아니 근데 여기서 이만큼 왔거든요? 여기 아까 그 포토존 사진 찍고 미쳤어. 바로 바로 잘하고 여기서 잃어버린 거. 근데 없어.
미쳤어. 아이 싫어.
뭐야, 머리.
오. 너무 귀엽지?
글씨도 없네.
여기는 없는 것 같아.
진짜.
이거랑 눈싸움. 아, 미쳤다. 이게 미쳤다, 이거. 나 이제 기억을 잃었는데. 와줘서 고맙대. 아, 똑같은 거네. 아, 돌아버리겠다, 진짜. 너무 잘생겼어, 너무 귀여워. 와, 뭐야? 그때네. 와, 미쳤다. 진짜. 뭐가 있어요? 아. <laughs> 진짜 미치겠다, 진짜로. 평창. 갑시다. 잠깐, 나 이거 처음 봐. 응? 내려갈게요. 아, 진짜 예쁘다. 미쳤다. 아, 진짜 예쁘다.
네, 관람 중에 송구스럽지만 다음 팬분들 입장을 위해서 시장을 조금.
우리는 이제 밥을 먹으러. 근데 가게도 진짜 너무, 어머, 이거 뭐야? 이쁘다. 뭐야? 다.
아니면 그냥 바나나가 맛있어 보이는
맥주 먹을 거야.
맥주를 마시러 갈까 지금?
이렇게 마셔도 되고 아니면은 자취방 가갖고 그냥 그거 아사히 사갖고 먹어도 되고.
근데 뭐라 우리 배를 태워야 돼.
우리 지금 분노해. <laughs>
배를 타야 되는데
담백현 너무 좋아.
6km밖에 없었네.
내일 다시 도전합니다.
아, 너무 무섭다 언니.
왜? 할 수 있어!
아, 무서워.
안 되면 마는 거지 뭐. <laughs> 우와. 아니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 백현이는 출국했나? 백현이 안전비행.
근데 진짜 오랜만에 오는 것 같은데?
와, 백현이도 이렇게 콧바람도 쐬고 좋다.
아,
내일 또 갈 거다. 아 진짜 내일 어떡하지? 또 갑자기 그 우울해.
나는 모르겠다.
나 지금 계속 이거다? 내일 어떡하지? 하고 걱정했다가 아니야 할 수 있어. 설마 다 오겠어? 이렇게 약간 긍정적인 마음이었다가 또 어떡하지? 아 근데 배고프다. 이거를 세 가지야 지금.
응. 나쁘지 않은데?
근데 얘는 좀 못생겼어.
정품이 아닐 뿐이지? 뭐 정품이 없지 이거 있어서.
몰라.
응.
아 근데 라이센스인데? 정품이 아니야?
라이선스면 어쨌든 따온 거잖아요. 받아온 거긴 한데.
나도 일본 가고 싶다. 귀여워 백현아. 저 저번에 영종도에서 갈 때 그 장면이랑 똑같은데. 내가 영종도에서 집에 갈 때 버스 타고 여기 지금 그 장면이랑 똑같은데? 대박이다. 여기 이곳이 서울이다.
둘 다 얼굴은 살아있는데 진짜 얼굴만 멀쩡하게 살아있어. 얼굴만 살아있으면 됐지.
오늘 남은 게 뭐야 대체?
이렇게 잡아먹으면 오늘 한 입에 집어넣을 테다.
너무 예쁘다. 이게 뭐야? 인수예요?
인생 같아요. 프린트.
너무 예쁘다. 결국 동네 자취방까지 온. 캐리어에서 치킨 뜯어먹고 집들이까지 온. 내일은 꼭 성공하리라. 짠! 할 수 있어? 맥주도 마시고 오늘은 괜찮아? 오늘은 달린다. 아니 이게 <laughs> 이렇게 먹는 게 아니거든.
되게 다급하게 먹게 되네.
아우 씨, 이 거품만 맛나.
따서 거기다가 넣어요?
이게 아닌데? 올라오지 올라오지 올라오지. 요거거든. 이렇게 먹는 거거든. 자, 자몽 나와도 돼요?
네.
짠! 요거거든. 짠!
짠짠짠.
오늘의 실패를 내일의 성공으로 화이팅!
와, 진짜 화이팅이다, 내일.
<laughs> 먹어봐.
와.
맛있어.
나도 찍을래.
죽었는데?
괜찮아요? 됐어.
진짜 5시야. 사람이 없어.
어허. 이거 잘리면 진짜 말도 안 돼.
마카롱이야 먹어야 돼.
너 이거 살짝 덮어?
먹을래요. 어, 그렇네.
그게 마카롱이다.
지옥에서 돌아온 백현인데?
얼굴은 살아있는. 화이팅! 미안해. 아, 이렇게 오래 기다린다. 나 이렇게 앉아서 기다린다.
학생들.
땅바닥에 이렇게 앉아서. 하염없이 눈물이 나. 그냥 하염없이 썩을 퍼져. 할 수 있다, 있다, 있다. 스박박박, 스박박. 어디야? 어? 아니구나. 11시 36분.
아빠.
5시간 된 거야, 우리?
그쵸? 우리 6시 반에 왔으니까. 5시 되네, 5시간.
조금만 가면. 조금만 가면.
노트북이 보인다, 노트북이 보여.
보여? 어차피 난 안 보여, 사실.
보이죠? 나 생일 이거 공개해도 돼요? 이렇게?
어?
오늘은 나의 생일.
난 상관없는데. 오늘은 정미 생일. 생일날 새벽부터 일하고 있어.
나의 생일.
1시? 어, 우리 곧인데?
12시잖아요.
어씨. 안 돼. 너는 그냥 종이가 아니란 말이다. 짠! 포차코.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어. 와, 윤기 미쳤다. 근데 국물 진짜 맛있어요. 진짜?
이거 너무 귀여운 어머 어디 갔어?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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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6분 남았대. 다 6분 남았대.
라면이 같지가 않아.
어허! 양 적지 않아.
맞아. 근데 진짜 양 많아.
너무 배불러.
아, 미쳤다. 이거 귀엽다, 열려. 미쳤다, 이거 너무 귀엽다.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이게 뭐야? 이 토끼 뭐냐고. 되게 귀여워, 진심. 근데 우리 백현이 빨간색인데? 빨간색 하나 있다. 어떻게 까는 거야? 어, 있다.
네, 캡슐이랑.
이 연령이 몇 등이에요?
연락, 그걸 등수 이런 게 없어요.
아, 그래요? 아, 스티커!
네.
귀여워, 스티커도. 감사합니다. 귀엽다.
10장 럭키드로우 갑니다.
근데 우리 11장이야.
아, 맞네.
하나 더 있어. 자.
자, 갑시다. 여기다가 비닐 올려요.
너무 떨려. 야, 이거 진짜. 잠깐만. 와, 6등! 야, 이거 1이다. 와!
6등.
와! 야, 이거 다 6등이야.
아까 언니가 뽑은 게 뭐야?
몰라. 섞었어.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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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야, 포카가 나오는 게 어디야? 중복이라도. 6등.
다 뗐다. 와, 야, 5등이라도 나와라, 진심.
6등. 몇 장 남았어? 6등.
다 6등인가 보다.
아니야, 하나라도 5등이라도 나와주라.
진심 다 6등 같아. 아니야, 없어.
아, 나 5등으로 봤어.
아!
제발 5등이라도, 4등이라도.
아우, 씨.
와.
잠깐만, 하나만. 이게 내 거지?
네.
이거 하나만. 어, 제발.
제발 라스트. 입장 포카, 아, 주문 포카. 제발.
와.
자, 11장 6등. 와.
아, 귀여워. 지가 더 귀여우면서. 와, 진짜 강아지 먼지 같아. 제가 물어도 안 아플 듯. 재영아, 빨리 봐봐. 너무 귀여워. 어, 강아지가 춤춘다. 응? 헐, 이 집 강아지 춤 잘 추네. 어, 귀여워. 괜찮아, 시간 있어. 25분이에요. 그래? 교환을 해주고 나가라 하겠지.
너 나랑 그거 있어? 헐, 너 이거 얼굴 나와서 미친.
전, 언니 이거 그 느리게 하는 거 아니에요?
왜? 괜찮아요? 아니야.
죄송해요. 뜯어볼게요. 이렇게 긁었어요?
어, 이렇게 그렸어.
네, 6등이겠지.
살짝만 해도 보여.
어떻게 해? 6등.
아, 겨우 6이구나.
5등인가? 6등이야, 6등.
나도요. 야, 이거 6등에 그거다.
6등.
6등에 완전.
하나 가지고 있어야겠다.
빰빠밤빰빰빠밤 빰빠밤빰빰빠밤. 어머, 너무 예뻐. 갔다 왔어요. 큐카페. 어머. 드디어 큐카페에 갔다 왔어요. 짠. 아, 진짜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고 6시 반에, 오늘 새벽 6시 반에 가서 럭키드로우를 수확해왔습니다. 자, 6등. 6등 11개가 되었고, 이거는 여기에 같이 들어있던 건데 아마 어제 거 어떤 애리가 알려줬는데 어제 거 중복으로 들어있었던 것 같다고 그랬고, 예뻐요. 오늘 이틀째는 미니언즈 백현이 너무 귀여워. 내가 조금 하자 있어 근데 하자를 볼 시간이 없었어. 진짜 너무너무 정신없고 촉박하고. <gasps> 스티커 너무 귀엽다. 미쳤다. 나 스티커 지금 처음 봐. 헐. 헐. 너무 귀여워 진짜. 그거 같아. 순수 우유. 귀여워. 귀여워. 뒷모습 만두 봐. 빨간 만두. 이거 어떻게 써 이 스티커. 귀여워. 근데 진짜 카페 가면 사진 엄청 많은데 사진도 그렇고 영상도 그렇고 그거 다 봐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요. 30분밖에 안 주어지는데 시간이 너무 촉박해. 다들 그거 일찍 가야 되시는 거 아시죠? 차차 타고 왔어요 진짜. 아, 이미 브이로그 찍었으니까 거기 다 나오겠지? 아, 근데 웃긴 게 이것마저 6등인 게 너무 어이없어. 6등 인생이었어 오늘. 그리고 이건 코스터인데 코스터가 종이더라고요. 근데 이거 못 써. 너무 귀여워 뒷모습. 그리고 얘는 그 번호표 받고 중간에 가장 가까운 백현이 생일 카페에 갔는데 가서 럭키드로우 아니다. 아 뭐지? 뽑기 했는데 스티커가 나왔어요. 귀엽죠? 너무 귀여워. 아 근데 진짜 생일 카페 다 돌고 싶었는데 너무 지쳐가지고 돌 수가 없었어. 그리고 이제 포카 정리를 해야 되는데 포카 옷을 새로 입혀주고 진짜 힘드네요. 근데 진짜 집만 가까우면 솔직히 집만 가까우면 진짜 맨날 가고 싶거든요. 근데 제가 첫날 그 경매, 첫날 경매 도움으로 처음에 갔다가 우리 품절돼가지고 구경만 하고 나왔단 말이에요. 전시 구경만. 너무 허탈한 거지. 그래서 의도치 않은 1박 2일을 하고 왔는데 동네 집에서 자고 왔는데 진짜 의도치 않은 1박 2일이라 너무 힘들었어. 아, 예뻐. 이렇게 보니까 하자가 없는 것 같죠? 근데 하자 있어요. 하자에 예민해. 그만 예민하자. 그래도 이렇게 슬리브 다 넣어주는 게 짱이야. 너무 귀엽죠? 핑크 토끼. 진짜 미쳤어. 솔직히 내가 갖고 싶었던 셀카가 여기 다 있었다니까. 그래서 백현이가 셀카를 안 보내줬었나봐. 이것도 솔직히 너무 예뻐. 지금 이게 체크보드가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중복, <laughs> 아니 다 교환 다 이거 샀는데 <laughs> 교환판에 다 요거 있어가지고. 근데 너무 예뻐. 이쁜데 다 이쁘니까 사실 너무 예뻐. 다행히 저는 중복이 많이 안 나오긴 했어요. 중복 2개밖에 안 나와서 다행인데, 아니 솔직히 20장인데 몇 장이냐? 21장인데 너무 예쁘잖아요. 다 갖고 싶잖아 솔직히. 근데 스마일킹 미쳤고 스마일킹에 강아지 귀엽죠. 근데 나는 6등이 10개가 나왔고, 아 11개가 나왔고 서비스 하나 더 있으니까 10장으로 21장 어떻게 구해? 못 구하지. 너무 예쁘죠? 미쳤죠? 이거 다행히 이거 많이들 찾으시던데 난 이거 나왔어. <laughs> 우리 백현이 털에게 케이스 너무 좋아하지? 너무 귀엽지? 너무 잘 어울리지? 어? 정리가 너무 안 되나? 얘네를 좀 치울까? 잠깐 치우자. 잠깐. 그래도 포카가 보이게. 토끼 토끼. 근데 진짜 다 이뻐요. 솔직히. 솔직히 다 이뻐. 안 이쁜 게 없어. 너무 귀엽고. 과자 파티 때 백현 진짜 귀여웠는데. 과자 파티 때도 귀여웠는데 과자 파티 때보다 지금 살이 더 빠져가지고 아주 그냥 홀쭉 해가지고 아주 날아갈 것 같아 진짜. 어? 근데 나 이거 있었네? 나 왜, 나 미쳤나봐. 아, 진짜 더위를 조심하세요. 너무 더워가지고. 6시 반에 가서 한 5시간 기다렸단 말이지. 힘들긴 힘들었어. 근데 솔직히 럭드 할 수 있다는 보장만 되면 할 수 있어. 기다릴 수 있어 솔직히. 근데 밤샘들을 하시니까 제가 힘든 겁니다. 무슨 마음인지 알지? 아, 이거 두 장이다. 이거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고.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게 돌았어. 잠깐만. 일단 얘 놓고. 아, 나 진짜 얼빵 너무 사랑해. 얼빵 너무 좋아. 짜릿해 최고야. 어? 잠깐만. 우리 털에게 얼빵이 어디 갔어? 왜 모자라? 어, 여기 있다. 이거 제가 교환 엄청 찾아다녔거든요. 이것만. 아, 귀여워라. 조금 하자가 있지만 괜찮아. 아니, 조금 하자가 있네? 아니야, 그래도 괜찮아. 못 구할 뻔했잖아. 정신 차려. 너가 지금 그런 거 따질 때야? 정신 차려.
귀엽죠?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진짜 구하기 너무 어려웠어. 왜냐면 난 중복이 체크보드밖에 안 남아있었거든. 얘밖에 안 남아있었거든. 다 얘를 갖고 계시더라고. 근데 얘도 예뻐. 다만 다른 예쁜 백현이를 갖고 싶었을 뿐이야. 예쁘죠? 얘도 기념으로 넣어줘야지. <laughs> 다음엔 5, 4, 3, 2, 1이 나왔으면 하는 마음으로 안 들어가네. 그래도 이렇게 기념으로 하면은 애매하네. 너무 귀엽죠? 솔직히. 진짜 다들 한 번씩 꼭 갔으면 좋겠는데 그 제한이 있어가지고 아쉬워요. 저도 가고 싶은데 진짜 내 집만 가까웠으면 진짜 맨날 갔다. 진심. 짠! 이렇게 하면 잠깐만 한번 보면 짠! 어머, 너무 예쁜데 이렇게 보니까? 나 약간 성공한 여자 같아. 핑크 토끼, 빨간 큐 토끼, 아 스마일 큐, 스마일 큐, 미니언즈, 그거 터레기, 그리고 체크보드. 다 너무 솔직히 너무 예뻐. 이거 눈화장 어쩔 거야. 아 진짜 이번에 큐구가 짱이야. 괜찮죠? 호잇! 썸네일! 썸네일 이런 식으로 해야 되나? 찰칵. 모르겠어. 나 썸네일이 제일 어려워. 찰칵. 이렇게 한다 치고. 그리고 얘네는 그 컵홀더랑 걔네 컵홀더랑 음료. 이거 뭐지? 스트로베리 레몬 티서스. 아까워서 어떻게 먹어? 못 먹어? 하지만 먹겠지. 이게 지금 제가 막 가방에서 흔들고 와갖고 이럴 거예요. 흔들려가지고. 그리고 백현이 컵홀더. 너무 예쁘다. 진짜 갈 수 있는 분들은 다 갔으면 좋겠다. 거기 막 영상도 나오고 사진도 너무 예쁘고. 응? 예쁘긴 예뻐. 나 다시 가서 다시 구경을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어. 그런 마음도 있어. 스티커하고. 스티커도 근데 너무 예쁘다. 솔직히 이렇게 공식 카페 해준 데가 어딨어? 응? 백현이가 최고야. 사실. 백현 대표님이 최고야. 저 지금 꾸미고 있어요. 이거는 영수증. 보이나? 아, 내가 그때 아마 했을 거야. 영상에. 영수증도 했고. 이게 고장이었는데 갑자기 된다 해갖고 하고 싶어요. 제발 라고 했어요. 되나? 짠! 오호, 나 마음이 부자가 된 것 같아. 진짜로. 아무튼 이렇게 큐카페를 무사히 무사히 갔다 왔답니다. 여러분도 갈 수 있으면 갔다 오시기를 바라며. 그리고 꼭 1등, 2등, 3등, 4등, 5등을 꼭 <laughs> 하세요. 난 6등이지만 6등도 행복해요. 안녕. 바이. 얼빡.